자, 우선요, 어, 파일에 새로 만들기 가세요. 파일에 새로 만들기 가시고, 파일에 새로 만들기. 그다음 도면 템플릿 가셔가지고요. 우리 어제 세팅한 거 불러오세요. 파일에 새로 만들기, 도면 템플릿. 거기 보면 저 같은 네 개 선장 일. 요게 이제 어제 거거든요. 요거 열기 위해서 불러옵니다. 어제 했던 게 또 저장되어 있네요. 요걸로 이용해서 작업할게요. 자, 우선 도면을 보시면 도면 분석하셔야겠죠? 도면 분석. 그러니까 외형선과 치수선 확인해 주시고, 우선 원을 우선 그려야 되는데 위쪽 먼저 그릴게요. 위쪽에 서클 명령어 두 개 이용해서 그리시면 되겠네요. C 엔터, 그 다음에 중점 찍고, 그 다음에 이십일 엔터 하시면 되겠고, 첫 번째 원, 그 다음 똑같이 해서 D 엔터. 옵션 말하는 거예요. 헷갈려하지 마시고 옵션 D 엔터하고 십오 엔터 하시면 되겠네요. 그 C 엔터, 그 다음 중점 찍고 이십일 엔터, 원 하나 그려주시고, 그 다음에 C 엔터, 중심점 찍고, 그 다음에 D 엔터, 십오 엔터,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. 일 차 작업해 주시고요. 잠깐만요. 뭐 지금부터 막 막히는 것 같아. 음. 자, 밑에 형상요. 요거 가운데 연결고리는 신경 쓰지 마시고 밑에 똑같이 원도 두 개 그려야겠네요. 우선 C 엔터 하시고 C 엔터 중심점 찍고 그 다음에 이십사 엔터 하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C 엔터 아무데나 찍으세요. 그 다음에 이십사 엔터 이렇게 해서 원 하나 그려주시고, 음, 되셨죠? 그 다음에 옵셋 하세요. 오 엔터, 구 엔터 하셔가지고 옵셋 해주시고, 오 엔터, 구 엔터 바깥쪽으로, 어, 바깥쪽으로 옵셋. 그래서 오 엔터, 구 엔터 하셔가지고 바깥쪽으로 옵셋 한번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사십오, 사십 도로 경계선 하나 그려야겠네요. 사십 도로. 그래서 라인 명령 이용하셔 L 엔터 중심점 클릭하시고, 그다음 골뱅이 거리값은, 어, 사 점 오 둬야 되니까 이십팔 점 오, 이십팔 점 오로 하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십팔 점 오 꺽쇠 사십 도 이렇게 선을 그려줍니다. 라인 명령어 찍고 요 중심점 찍고요. 골뱅이 어, 이십팔 점 오 꺽쇠 사십 도 이렇게 해서 선 하나 그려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서클 명령 이용하시고 C 엔터. 여기 찍으세요. 요점 여기 찍으시는 거예요. 다른 찍지 마시고 끝점 찍고 그 다음에 사 점 오 엔터 하시면 돼요. 원 그려질 겁니다. C 엔터 끝점 찍고 사십, 아, 사 점 오 엔터. 그러면 또 완성이 되죠. 그럼 다 된 거예요. 여기까지 일 차 완성. 그리고요, 여기 직선 명령어 이용하셔가지고 직선 라인 명령어 L 엔터. 그 사 분점 있죠? 어디를 말하는 거냐면 여기 말하는 거, 여기 요 사 분점을 찍어서 수직선 하나 그려주세요. 길게 수직선 하나 그려주시고, 치수는 안 들어가 있어요 지금. 길게 그리시면 돼요. 사 분점 찍고 직교 모드로 해서 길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얘는 지금 연관이 없어요 지금. 순서 잘못 그렸으니까 이거는 다시 피해, 어, 이동시켜 놓고 이렇게만 그려주시면 돼요. 수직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요, 여기 이 요점에 요점, 이 안쪽에 있는 요점 찍으시고 사 분점 여기를 찍으신 다음에, 어, 오른쪽 방향으로, 어, 팔십사 밀리미터만큼 이동하시면 돼요. L 엔터 하시고 그 다음 사 분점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우로 오른쪽 방향 있죠? 오른쪽으로 몇 미리? 팔십사 밀리미터 이동. 그래서 여기를 찍고 오른쪽 방향으로 팔십사 밀리미터만큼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선은 중심선이죠? 참고로 중심선. 얘도 중심선이 되겠네요. 중심선.
그 다음에 원 그리세요. 원 C 엔터, C 엔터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끝점 여기 잡으시면 돼요. 여기, 여기 끝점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팔십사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면 뭐 여기 끝점, 반대쪽 끝점 잡으셔도 되겠네요. 뭐 상관없고 어떻게 하든 간에. 다시 끝점 잡고 팔십사 엔터. 이렇게 완성이 되죠. 그래서 잘못 그린 이유가 뭐냐면요. 현재, 현재 색깔 칠한 이 부분, 이 원이 여기 이렇게 탄젠트로 이렇게 묶여야 되는 이런 식으로. 근데 제가 순서를 잘못하는 바람에 꼬여버렸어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까지만 하시고, 자, 자르기 진행합니다. 자르기는 여긴 잘라주셔야겠네, 이 부분은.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이, 음, 여기 잘라야겠네. 여기 잘라야 되겠고, 안에 잘라야겠네. 음, 잘라주시고, 여기도 잘라줘야 돼. 이 정도는 있어야겠네, 항상. 얘는 어차피 지워야겠네요. 다 지워버리세요. 왜 원 두 개는 이거 잘못 그렸어요, 위치가. 어차피 잘못 그리면 원이기 때문에 지워버리고, 이런 식으로 작업을 우선 마무리 짓습니다. 음, 여기 요거 끝점 찍는 거 빼먹었네. 끝점 찍고 팔십사. 자, 다시 쓰면 이제 C 엔터 T 엔터 하세요. C 엔터 T 엔터. 그 다음에 접점 두 개, 두 개소 잡아주시고, 접점 두 개 잡아주시고, 그 다음 반경값은 이십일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. C 엔터 T 엔터. 수직선 접점 하나, 원 접점 둘, 그 다음에 R값 이십일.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. 그럼 자연스럽게 형상이 완성됐죠? 트림을 잘라주시고, 티알 엔터 두 번. 그래서 이 부분을 잘라줍니다. 여긴 자르지 마세요. 여기는 이 부분은. 이 부분 선 살려야 돼요. 왜냐하면 여기 가상선 있죠? 우리 전 시간에 브레이크 배운 거 기억나시죠? 브레이크. 브레이크 명령 이용해서 선 끊어줘야 됩니다. 그걸 참고하시고. 다 됐으면 C 엔터 하셔가지고 원 그리세요. 십오짜리 원. C 엔터, 중심점 클릭, 그 다음에 D 엔터, 십오 엔터. 그래서 C 엔터 하시고 중심점 클릭하시고, 그 다음에 D 엔터, 십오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C 엔터, 중심점 클릭, D 엔터, 십오 엔터. 이렇게 마무리. 또 비알 엔터 하시고요. 비알 엔터.
반시계 방향으로 자르라고 했죠? 우선 여기 먼저 자를게요. 여기가 중요하니까 경계 라인. 여기를 우선 찍습니다. 비알 엔터 도형 클릭. 그 다음 F 엔터. 반시계 방향이니까 근처점. 근처점 먼저 찍고 그다음 교차점 찍으시면 돼요. 근처점, 그다음 교차점. 자, 갑니다. 비알 엔터, 도형 클릭, F 엔터. 자, 우선 근처점을 찍으세요. 근처점 찍고 그 다음에 여기 교차점 찍으시면 돼요. 교차점. 그러면 선이 끊어지죠. 일 차. 일 차 선 끊어주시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 차 작업 해주시면 반대쪽 적당한 거리 띄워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 비알 엔터. 똑같아요. 도형 클릭하시고 F 엔터. 얘도 반시계 방향으로 근처점, 근처점 찍어주시면 돼요. 여기 선을 잘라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똑같이 하시되 근처점과 근처점이다. 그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죠.